สวัสดีค่ะ อ้อมค่ะ 안녕하세요. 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혹시 지난 시간 강의 내용 기억나시나요? 자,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짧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국어에서는요, 동사 하나하나가 자, 문장 속 화자가 처한 상황, 감정, 인지, 행동을 순차적으로 드러내는 핵심 표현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그 핵심인 동사의 흐름만으로 글 전체의 구조를 설계해 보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작문을 하려고 하는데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입니다. 자, 보통 많은 분들께서요, 작문을 시작하실 때 자, 단어, 나열 혹은 문법, 표현부터 고민을 하고 떠올리시곤 합니다. 자, 그런데 좋은 글, 논리적인 글들은요, 자, 단어의 선택이 우선시 되는 것이 아니라 자, 글의 구조, 생각의 흐름이 우선시 되고 특히 동사의 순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동사는요, 단순히 행위와 동작만을 나타내는 품사적 기능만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동사 안의 구조를 잘 들여다보면은요, 사건의 순서, 감정의 변화, 그리고 문장 속의 구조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요, 한국어 문장을 태국어로 바로 옮기기 전에 자, 한국어 문단 속 동사 흐름을 먼저 저와 함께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글의 구조를 구조화해보고 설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จะไปกันนะคะ.